태양을삼킨여자 오십구 회 예상 줄거리. 일막 두식의 내적 혼란과 설희의 결심. 두식은 집무실 창가에 서서 밤하늘을 바라보고 있었다. 달빛이 창문을 스치며 그의 얼굴을 하얗게 비추었다. 손에 들린 건 설희가 준 법인 지분 포기각서와 반지였다. 손끝이 살짝 떨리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오래된 혼란이 다시 떠올랐다. 설희 정말 끝까지 날 시험하네. 그는 중얼거리며 담배를 꺼냈지만 라이터를 켜기 전 깊은 숨을 내쉬며 스스로를 다잡았다. 김선재가 들려준 녹음, 이게 편집본일까? 아니면 현실일까? 믿을 수 없어. 그 순간 핸드폰이 진동했다. 설희였다. 왜 저를 피하십니까, 설희? 설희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다. 사장님, 피하지 않았어요. 다만 저번 녹음 때문에 걱정되셔서 연락을 못하신 거죠? 두식은 잠시 침묵하다가 낮게 말했다. 그 녹음 때문에 마음이 혼란스러웠다. 믿고 싶은 마음과 의심이 동시에 있었거든. 설희는 잠시 망설인 뒤 속삭였다. 사장님, 제가 원하는 건 단 하나예요. 오해 없이 사장님 마음 그대로 믿게 해드리는 것뿐이에요. 두식은 창밖을 바라보며 눈을 감았다. 믿고 싶다, 이제 정말로. 다음 날 아침, 설희는 반지를 손에 쥔 채 두식의 집으로 찾아갔다. 문 앞에는 김선재가 지시한 남자들이 서 있었다. 오늘도 들어가지 못하게 막으려는 건가? 설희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두식이 나타나자 설희는 남자들을 피해 그에게 다가갔다. 회장님, 제가 가져왔습니다. 두식은 잠시 생각에 잠기며 그녀를 바라보았다. 이제 와서 반지를 돌려주다니, 설희, 네 마음은 확실한 거지? 설희는 단호하게 말했다. 사장님, 악의적으로 편집된 녹음은 이제 의미 없어요. 원본 파일도 제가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회사 지분에 관심 없다는 것도 증명했죠. 저는 단지 사장님 옆에만 있고 싶어요. 두식의 표정이 부드러워졌다. 그래, 이제 너를 의심하지 않겠다. 그 순간 문틈에서 선재의 그림자가 보였다. 모두 끝났다고 생각했지? 내가 바로 여기 있다. 너희가 좋아할 일만 있을 수는 없어. 설희는 불안하지만 담담하게 말했다. 김선재 씨, 더 이상 회장님을 흔들 생각은 그만두세요. 이막 세리와의 관계 진전. 같은 날 설희는 민세리와 함께 회사 복도를 걸었다. 세리는 아직 마음의 벽을 허물지 못한 듯 긴장한 표정이었다. 설희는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다. 세리야, 나 이제 사장님과 문제 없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오해하지 말아요. 세리는 눈치를 보며 답했다. 언니 진심으로요? 이제 회장님과 오해 없이 지낼 거예요. 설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손을 잡았다. 진심이에요. 이제 나도 회장님 곁에서만 행복할 수 있다면 충분해요. 세리는 잠시 망설였지만 얼굴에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다. 그럼 나도 언니 편이 되어줄게요.
회장님 곁에서 힘이 되어주자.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본 경채는 숨을 참을 수 없었다. 또 저 여자냐? 이번엔 절대 그냥 두지 않겠다. 그녀는 손을 꽉 쥐고 주먹을 다물었다. 회장님 마음까지 빼앗고 세리까지 끌어들이다니 분명 뭔가 있을 거야. 경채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안 되는 놈을 처리해야지. 회장님 곁에 있는 저 여자를 내 손으로 끌어내리겠어. 그 순간 그녀의 전화가 울렸다. 회장님과 관련한 급한 연락이 들어왔습니다. 경채의 눈빛이 날카롭게 빛났다. 그래, 이게 내 기회다. 삼막 두식과 서리의 돈독한 시간. 그날 저녁 두식과 서리는 조용한 레스토랑에 앉아 있었다. 두식은 서리의 손을 잡으며 반지를 끼워 주었다. 서리, 나랑 결혼해 줄 거지? 서리는 눈물을 글썽이며 대답했다. 사장님, 저 너무 기다렸어요. 이제야 안심이 돼요. 두식은 미소 지으며 손을 꼭 잡았다. 선수 치지 마. 나도 오래 기다렸으니까. 서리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세리와도 더 가까워지고 싶어요. 회장님과의 사이뿐만 아니라 그녀와도요. 두식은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좋다. 세리와도 좋은 관계를 만들자. 난 너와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다. 그때 레스토랑 복도 한쪽에서 알 수 없는 그림자가 지나갔다. 두식은 눈치를 챘지만 서리를 안심시키기 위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사막 경채의 계획과 긴장감. 경채는 집무실에서 화면을 바라보며 분노와 집착이 뒤섞인 표정을 짓고 있었다. 두식, 내가 서리에게 마음을 줬다고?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없어. 그녀는 손에 든 스마트폰을 주먹으로 꽉 쥐었다. 선재야, 지금이 기회다. 모든 걸 준비해. 백설이, 아니 서리를 흔들어 놓고 회장님 마음을 다시 내 손으로. 그때 선재가 사무실에 들어섰다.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모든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이번엔 확실히 흔들 수 있어요. 경채는 흥분을 참으며 낮게 속삭였다. 좋아, 이제 안 되는 놈을 처리할 차례야. 두 사람의 계획은 단순히 회장 곁에 서리를 흔드는 것이 아니었다. 이번엔 그녀가 만든 오해를 완전히 퍼뜨려 두식과 서리 사이에 균열을 만들 작정이었다. 오막 서리와 문태경의 전략회의. 한편 서리는 집무실에서 문태경과 마주 앉아 있었다. 태경씨, 이번엔 단순한 녹음 사건이 아니에요. 경채와 선재가 우리를 몰아붙일 거예요. 그래서 미리 작전을 짜야 해요. 문태경은 깊은 숨을 내쉬며 말했다. 서리씨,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다 할 겁니다.
경채의 계획을 미리 알아채고 대응하면 돼요. 서리는 노트북 화면을 켰다. 우선 녹음 원본을 공개해서 민두식 회장님이 오해하지 않게 해야 해요. 그리고 세리와 함께 경채의 움직임을 감시할 겁니다. 문태경은 잠시 생각하다가 눈을 빛내며 말했다. 좋아요. 나도 회장님과 세리가 위험에 빠지지 않게 움직일 거예요. 이번엔 우리도 숨지 않고 적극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서리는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태경씨, 이번엔 반드시 성공해야 해요. 설령 누가 방해해도 회장님을 지키는 게 최우선이에요. 육막 불길한 징조. 그날 저녁 두식은 집에서 서리와 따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서리, 나 요즘 경채 때문에 마음이 무겁다. 그녀가 우리 사이에 개입할 가능성이 높아. 서리는 손을 잡으며 부드럽게 말했다. 사장님, 제가 있어요. 누가 뭐라 하든 사장님 곁에 있는 건 저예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위협도 이겨낼 수 있어요. 두식은 서리의 눈을 바라보며 안도했지만 문득 전화벨이 울렸다. 수화기를 든 그는 낮게 중얼거렸다. 이건 달갑지 않은 연락이군. 전화 너머에서는 익숙한 목소리와 위협이 섞여 있었다. 회장님, 이제 모든 걸 알게 될 겁니다. 당신 곁에 서리 과연 믿을 수 있을까요? 두식은 주먹을 꽉 쥐고 말했다. 누구든 서리를 함부로 건드리면 내가 가만두지 않는다. 서리는 그의 뒤에서 살짝 몸을 기대며 속삭였다. 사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다 막아낼 겁니다. 칠막 세리와 서리의 연합. 다음 날 서리는 세리와 함께 사무실 구석에서 경채의 움직임을 감시했다. 세리는 긴장한 얼굴로 말했다. 언니, 이번엔 정말 심상치 않아요. 경채 사장님이 우리 둘 다 흔들려고 할 것 같아요. 서리는 노트북을 켜며 답했다. 세리야, 우리가 함께라면 문제없어. 녹음 원본과 증거 자료를 다 확보했으니 이제 반격만 남았어. 세리는 미묘하게 얼굴을 찡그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이번엔 언니 편이에요. 경채가 뭘 해도 우리가 막을 수 있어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살짝 미소 지었다. 함께라면 두식 회장님도 안전하고 우리도 안전할 거예요. 팔막 김선재의 충동과 위협. 한편 김선재는 혼자 사무실에서 화면을 바라보며 백설이의 움직임을 주시했다. 저 여자 이제 끝까지 가겠다고? 내 손에서 벗어나면 안 돼. 그는 분노를 억누르며 손톱을 꽉 깨물었다. 두식 회장님이 날 믿든 말든 내가 백설이를 반드시 처리할 거다. 그때 그의 휴대전화가 울렸다. 사장님, 이번 기회에 서리를 완전히 흔들 수 있는 계획이 있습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낮게 중얼거렸다. 좋다, 이번엔 절대 실패하지 않아. 구막 위기와 반전의 전조. 그날 저녁 두식과 설이, 세리는 함께 전략 회의를 하고 있었다. 설이, 너와 세리까지 움직이면 경채의 계획을 막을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조심해야 해. 그녀가 또 다른 방법을 쓸 수도 있어. 설이는 단호하게 말했다. 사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이미 준비됐어요. 누가 뭘 해도 회장님을 지킬 겁니다. 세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우리도 이번엔 끝까지 힘을 합쳐요. 언니, 경채가 무슨 짓을 하든 우리가 막을 수 있어요. 두식은 잠시 침묵했다가 낮게 웃었다. 좋다, 이제 진짜로 시작이군. 경채, 선재, 이건 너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복잡해질 거다. 그 순간 복도 끝에서 의문의 그림자가 빠르게 지나갔다. 세리는 깜짝 놀라며 말했다. 언니, 누가 지나갔어요? 설이는 굳은 표정으로 답했다. 경계하자. 그 그림자, 분명히 경채 혹은 선재의 움직임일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준비했으니 걱정 마요. 두식은 두 사람을 바라보며 결심했다. 설이, 세리, 누구도 내 곁에 있는 사람을 해치지 못하게 하겠다. 이번엔 반드시 우리가 승리할 거다.